와, 여기 뭐야? 이런 view라니 말도 안 돼. 갈매기는 또 뭐야? <laughs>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비가 추적추적 내리더라고요. 새벽 산책을 좀 나가려고 간단히 좀 채비를 준비해 놓고 잠이 들었었는데 비가 좀 와가지고 좀 실망이었거든요. 근데 한 30분 정도 지나니까 비는 일단 그쳤습니다. 그 덕분에 이제 약간 땅이 젖은 정도로만 살짝 내린 정도라서 그 세상 모두가 이제 채도가 짙어지게 되잖아요. 사진으로 찍으면은 아무래도 이제 평소보다 진득하게 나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딱히 어딜 가서 촬영을 한다기보다는 여기 숙소 주변 좀 걸으면서 콘스탄티노플이었을 때 이제 구도심 올드타운을 골목골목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와, 여기부터 장난 아닙니다. 한 30m 걸었는데도 바로 촬영하고 싶은 spot이 딱 나오네요. M6에 Kentmere 400 필름이 로딩되어 있습니다. 경사가 좀 있어가지고 조심조심. 진짜 오래돼 보이네요. 이 질감만 보세요. Merhaba. 세월의 흔적이라는 게 바로 이런 건가 봅니다. 네, 지금 제가 만지고 있는 이 하나하나가 제가 2000년 정도의 세월을 버티고 있는 거잖아요. 여느 도시를 보던 거와 사뭇 다릅니다. 정말 동로마 제국의 수도답게 로마 느낌이 정말 많이 나네요. 실제로 이제 올드타운 쪽에 걷다 보면은 그 바닥에 이렇게 도로 자체가 로마 특유의 방사형으로 이제 돌들을 박아가지고 이제 심어놓은, 굉장히 정교하게 튼튼하게 잘 만들었잖아요. 똑같은 양식의 도로들이 여기 이스탄불에도 있습니다. 그 330년이죠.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로마에서 여기 비잔티움이었죠. 그 당시에는 이제 수도를 옮기고 도시 이름을 자기 이름을 따가지고 콘스탄티노플로 지었을 때 그러한 역사적인 사실이 그 도로 하나 때문에라도 실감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또 보세요.
조금 걷다 보면은 제 뒤에 보이는 제 오스만 제국의 또 독특한 건축 양식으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2층에 이제 건물이 목조로 살짝 튀어나와서 올라가는 형식. 이 작은 동네에도 로마 그리고 이스탄불, 콘스탄티노플, 이슬람과 기독교, 카톨릭 공존하는 것 같아서 정말 걷는 한 걸음 한 걸음이 즐거운 산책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무슨 건물에 곰돌이를 매달아 놨어요. 와, 자칫 섬뜩한 기분이 드는데 아침이니까 그나마 다행이지 저녁에 봤으면 좀 섬뜩할 뻔했습니다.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사진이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한번 흑백을 한번 담아봐야 되겠어요. 한컷 찍었는데요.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흑백 사진으로 이런 풍경을 찍으면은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이런 전등 같은 부분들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흑백의 grain하고 맞물려 가지고 점묘화처럼 나옵니다. 100% 확대해서 보면은 정말 깨알 같은 grain들이 까칠까칠한 느낌마저 들 정도로 이렇게 질감이 느껴지는데요. 그것들이 빛 주변에 이렇게 그라데이션처럼 쫙 퍼지면서 나타나는 부분들이 너무 사실 매력적이더라고요. 여러분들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그런 거 하나하나가 사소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정말 흑백 사진을 놓지 못하는, 오히려 그래서 디지털에서는 느끼지 못하는 그런 즐거움, 또는 작은 아름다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와, 여기 뭐야? 진짜 이 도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조금만 걸으면 진짜 와, 이런 view라니 말도 안 돼. 갈매기는 또 뭐야? <laughs> 대박. 와.
이 건물 옆에 있는 계단인데 오픈돼 있어가지고 조심스럽게 올라가 보거든요. view가 엄청나게 좋을 것 같아서 살짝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아, 여기 테라스 카페군요. 지금 막혀 있고, 저쪽 테라스 쪽에 넘어가면 view가 정말 좋긴 할 것 같긴 한데 들어갈 수는 없네요. 대신에 뒤쪽을 보니까 저기 슐레마니의 모스크가 딱 보입니다. 확대해서 보일런지 모르겠는데요. 석양에 비치는 이스탄불의 실루엣이 검은색 유리창에 반사돼서 보이네요. 슐레마니의 모스크 방향입니다. 오른쪽으로 가야 되네요. 안녕. 슐레마니의 모스크까지 왔다가 보고 가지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오늘 일정이 이따 9시에 발랏지구에 있는 뭐죠? 그 그리스 총대주교청 9시 미사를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시간이 준비하고 나갈 시간하고 좀 타이트한 상황 같습니다. 그래서 좀 얼른 호텔로 돌아가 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게 한 30분 걸었나? 근데 벌써 28컷 찍었어요. 아, 정말 이 동네 사진 맛돌이네요. 자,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서 몇 컷 찍어보기로 하고요. 천천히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자미, 그러니까 모스크 같네요. 규모는 작은데 첨탑이 있는 걸로 봐서 첨탑 한 개짜리 모스크인 것 같습니다. 어디 블로그인가 보니까 이 첨탑 개수에 따라서 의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 개짜리는 개인이 지은 거고, 두 개짜리는 장군이 지었다든가, 세 번째는 이제 국가에서 지은 것, 그리고 네 개가 술탄, 그러니까 오스만 제국의 황제가 지은 모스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좀 개인적으로 더 매력이 있는 부분은 저런 한 개짜리 소규모 자미들입니다. 관광지는 주로 이제 4개짜리 술탄이 지은 모스크들이 아무래도 많이 찾게 되는데요. 심지어 어제 봤던 술탄 아흐메트 같은 경우는 첨탑이 6개였죠. 근데 이런 것보다는 정말 우리네 사는 동네에 서민들이 가는 주변에 있는 작은 동네 교회 느낌, 동네 성당 느낌인 저런 한 개짜리 첨탑이 있는 모스크가 문득 궁금해지긴 합니다. <laughs> 잘 있어. 간다. 이스탄불 정말 고양이 많네요. 여기만 몇 마리야? 오, 여기도 있었네. 여기만 7마리는 좋게 되는 것 같아. 장난 아니다, 너네들. 방금 봤던 고양이를 찍었던 사진이 이제 마지막 컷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감은 필름이다 보니까 마지막 컷이 이제 노광이 약간 돼 있어서 아마 반절쯤 나왔을 것 같은데, 그 반절에 나온 부분이 고양이 쪽인지 아니면 위쪽 트럭 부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필름 빼고 촬영 진짜로 마칠게요. <laughs> 켄트미어 400이었습니다.